안녕하세요. ASUS Chromebook Filp C214 unboxing 영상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dust bag에 감싸진 C214 노트북 본체가 있습니다. 크롬북 우측 측면에 내장형 스타일러스 펜이 있습니다. 노트북 아래에 기본 사용 설명서와 뒷면에 고유번호가 적혀있는 warranty 카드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45W USB-C 타입 충전 어댑터와 전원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노트북 모드는 학습한 내용으로 타이핑이 필요한 과제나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으며, 컨설팅 모드는 회의나 미팅 시 이용 가능합니다. 스탠드 모드는 비대면의 온라인 화상 강의를 들을 수 있으며, 텐트 모드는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 사용하기에 좋으며 화면은 자동으로 180도 회전합니다. 텐트, 스탠드, 태블릿 모드로 사용할 때에는 키보드는 자동으로 잠금 상태가 됩니다. 가로, 세로 모드는 화면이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변환됩니다. 미국의 국방성 내구성 표준 테스트인 US Military Standard를 받은 인증된 내구성이며, 노트북의 전 모서리는 견고한 고무 범퍼로 보호되어 있어 물리적인 충격을 최소화하여 주요 부품을 보호합니다. Micro dimple 마감은 스크래치를 최소화하여 지문이 묻지 않습니다. 전면에 720픽셀 HD 카메라와 키보드 하단에 world facing 5.0메가픽셀 카메라가 있습니다. PC보다 스마트폰 사용이 더 편리한 자녀분들에게 익숙한 터치스크린 방식입니다. 마우스 없이도 손으로 창을 닫고 끄며 클릭합니다. 야간 모드 시 눈에 피로감을 주는 청색광을 최소화하여 편안하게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음량을 조절하는 세 가지 방법은 키보드 상단의 고유키, 우측 측면의 볼륨 버튼, 시스템 메뉴의 볼륨 슬라이더가 있습니다. 내장형 정밀 스타일러스 펜으로 화면 캡처나 메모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누수 방지 기능 키보드로 최대 66cc 액체 흘림에 대처할 수 있으며, 변조 방지 키보드로 장난식으로 키보드의 키를 빼는 것을 방지합니다. 키보드 상단의 고유키를 이용하여 페이지 이동, 현재 페이지 새로 고침, 전체 화면으로 열기, 열려있는 모든 창 표시, 화면 밝기 조절, 음소거, 볼륨 조절, 로그아웃 이용이 가능합니다. 좌측 측면에는 USB-C 타입 충전 포트, Micro SD 카드 리더, 오디오 잭, USB-A 타입 포트가 있으며, 우측 측면에 볼륨 버튼, 전원 버튼, USB-C 타입 충전 포트, 스타일러스 펜, 켄싱턴 lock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ASUS 플립 크롬북 C214 unbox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